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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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
그게 시판용인 줄 알았어요, 선배님.
너무 쉬워.
그렇게 잘 챙겨서 드시는 거죠?
나는 아침을 1시간 먹어.
오래 먹는 사람이 살이 안 찐다는 말이 있잖아요.
너무 백수 같지? 면역력에 관심이 생겨서 그 면역센터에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부러운 부자가 있어요. 저 정말 그 부자가 굉장히 부러운데 누구냐면 근육 부자예요. 아침 일어나서 양배추즙 먹고 막 깎아 먹고 그러고 또 돌아다녀 뭐 창문 열고 환기시키고 뭐 이러다가 세콤도 풀고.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하루 동안은 세로토닌으로 작용을 하고 밤에 잘 때는 멜라토닌으로 작용을 한대. 삶은 계란 2개를 먹는 거를 빼놓지 않고 열심히 해요. 그 다음엔 이제 탄수화물도 먹어야 되니까 감자, 고구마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그러니까 나 바빠 아침에. 그리고 나서 이제 아, 탄수화물 먹었나? 단백질 먹었나? 과일을 먹었나? 이렇게 체크하고 다 먹었어. 그러면 커피 한 잔을 만들지. 그래서 아침을 그렇게 먹다 보면 잠을 깨면서 아침을 먹는 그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소화 다 되겠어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원래 가공식품 말고 자연식 위주로 드셨던 거예요?
가공식품 완전히 좋아하지. 라면 완전히 좋아하고 떡볶이 너무 좋아하고 나의 스트레스 해소는 완전 라면과 떡볶이지. 그런데 요즘은 그걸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내가 얼마 전에 의사가 1시간 동안 나의 생활 패턴, 나의 식생활, 나의 운동 패턴 이런 거를 분석하면서 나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그 긴 이야기를 정리하면 꼭 해야 되는 게 4가지예요. 첫 번째, 수면. 그러니까 이거는 또 뇌과학자마다 의견이 다르더라고요. 사람이 태어나기를 어떤 사람은 야행성, 어떤 사람은 아침형 인간 이렇게 태어나기 때문에 그 숙면을 취하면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의 의사들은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잠들어 있는 거, 깊이 잠들어 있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전 보통 제가 9시 뉴스를 많이 하면서 생방송을 많이 하면서 또 끝장 토론 막 새벽 한두 시에 생방송이 끝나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새벽 한두 시에 자는 게 저의 평생 일상이었는데 그 면역센터에서 의사가 저보고 10시부터 주무세요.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사람이 어떻게 10시에 자요? <laughs> 그랬어요.
잠이 와야 잠을 자지.
아니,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랬는데 의사가 쳐다보지도 않고 일단 면역력을 높이시고 싶으시면 10시에 주무세요. 그러면서 저한테 수면제를 처방하는 거예요. 저 수면제 먹는 건 진짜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랬더니 그 의사가 일주일이나 2주 정도 수면제를 먹어서라도 10시에 자는 것으로 수면 패턴을 바꿔버리래요. 했죠.
이틀 먹었더니 바뀌어요. <laughs> 제가 이틀 먹었더니 10시 근처에는 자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꿨어요, 저는. 그래서 10시에는 사실 좀 인간적으로 못 자겠고 한 11시 정도는 자려고 노력을 하고 전화기나 뭐 이런 것도 모두 방해금지 모드로 바꾸고 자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면 당연히 일찍 일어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침형 인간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2번, 혈액순환. 그래서 의사가 권하길 마사지를 자주 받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요. 나도 받고 싶지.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마사지를 어떻게 매일 받아. 마사지를 못 받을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냐면 40도 온도의 물에 20분 정도 들어가 있으면 가장 좋은 마사지래요. 완벽하게 한번 림프가 순환한. 그 다음에 제가 의사한테 가장 크게 지적받은 게 단백질을 2배로 늘리십시오. 제가 고기 먹는 거 힘들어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오케이, 단백질. 그래서 제가 단백질 먹는 거에 요즘엔 식생활의 모든 중심에 가 있어서 나 단백질 먹었나? 그 다음 네 번째가 유산균이에요. 장에서 전부 좋은 유익균이 면역을 책임지기 때문에 이 네 가지가 면역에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육량을 늘려라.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 이렇게 저한테 세뇌를 시키고 있어요. 운동은 언제 하는 거다? 매일 하는 거다. 그래서 제가 매일 하느냐? 아니요, <laughs> 일주일에 한 두세 번 해요. 제가 건강식을 먹으면서 느낀 게 만들기가 번거로우면은요, 그리고 산 재료가 버리는 게 더 많으면 안 먹게 돼요, 꾸준히. 그래서 전 요즘에 가능한 쉽게 먹는 방법을 자꾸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저 정말 요즘에 단백질 부심이에요. 제가 평생 단백질을 안 먹고 살다가 최근에 정신 차려서 운동도 하고 단백질도 먹는데 닭가슴살 정말 맛없잖아요. 닭가슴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이렇게 닭가슴살이 두꺼우면 사실 퍽퍽하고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약간 얇게 저며요. 좀 두껍다 싶은데 약간 칼집을 내요. 이렇게 해서 소금 간, 후추 간이 다 배면 우유에 담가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한 1시간 정도 놔두면 훨씬 좋아요. 좀 잡내도 잡고 확실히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하면 준비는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야채랑 같이 익혀서 먹을 거예요. 그래서 전분가루를 약간만 묻혀요. 그냥 너무 많이 묻히면 정말 튀김이 돼버리니까 쪽파를 익혀요. 먼저 이렇게 머리 부분부터, 잘 안 익는 부분부터, 그리고 당근도 같이 올려요.
폰즈 소스 간장을 써도 되고 그냥 간장 써도 돼요. 그래서 간장에다가 레몬을 전 정말 이거 그냥 아까 레몬 짜둔 거거든요. 레몬을 정말 많이 짜요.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한 고추, 홍고추, 그 다음 레몬즙을 짰지만 이렇게 하면 훨씬 예뻐 보이기 때문에 10분도 안 걸렸잖아요, 오늘. 몇 분 만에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건강 영양식 다이어트식. 그러면 먹어봐야죠.
먹어서 다이어트 할 수 있으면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거 할 때 제일 맛있어 보인다고 했던 사람이야. 고추 하나 얹어서 이렇게.
오,
<laughs>
닭다리살 느낌인데요? 그 닭 파전.
전혀 가슴살 맛이 안 나. 소스 찍었어, 김 작가님은.
음.
이거 다 방청객 리액션인데?
아니 근데 식감이 진짜 중요해요.
식감, 닭가슴살 같지 않다는 거.
전혀. 퍽퍽하지 않은 게 포인트네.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게 제가 여러 가지 10가지를 해본 중에 최고였어요. 전 여러분이 다 건강하시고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함께 건강하게 살아요.